이천이십삼 경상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시소 김현주. 올라가는 것을 동경한 적이 있나요? 덜컥 파랗던 하늘이 정지 영상으로 멈추기 직전까지 가장 먼 곳을 밟기 바로 전 힘차게 발을 뻗는 것과 마음을 멀리 두는 건 또 다른 일이라 어디를 향해 올라가는지 물어본 적이 없어요. 롤러코스터와 대관람차를 탈 때 목적지를 묻지 않는 것처럼 오래전 죽은 나무로 만든 시소 위에 앉아서 말이에요. 놀이터는 높이에 묶인 유배지, 멀리 떠나지 못한 놀이들이 박혀 있어요. 아이들은 숲보다 낮은 그네를 타고 얕은 철봉을 돌아 둥글게 떨어져 내리죠. 눈이 없는 기린과 입 벌린 녹색의 악어 사이 차가운 높낮이로 기울어지는 그림자 속에서도 물이 흐르고 빛은 형체를 그려요. 어둡게 올라가는 나는 짧은 시간의 끝에서 당신보다 더 빨리 늙어가는 중입니다. 하지만 가끔 내려가 보는 거예요. 동그랗게 짓이겨진 이끼의 위치 아래 녹슨 용수철과 나비의 날개, 매몰된 습지가 자유롭게 부유하며 떠오르도록 발디딤이 없는 한 칸마다 당신을 향한 깊이가 높이로 기화하고 비명처럼 자라는 어린 잎들이 밤새 날고 있다는 착각으로 웅성거리도록 당신이 내리면 허공, 나는 어느새 제한된 공중으로 떠오릅니다. 시소, 김현주 시인의 시입니다. 시소는 딱 떠오르는 이미지가 뭘까요? 오르락 내리락 하는 거죠. 어떤 그 시소의 그 오르내리는 속성의 어떤 삶, 우리의 삶이 시소와 같다고 약간 비유한 듯 합니다.
올라가면 내려오는 것이 어, 시소의 모습이고 또 삶의 순리고 질서죠. 우리, 사, 우리 했던 인생이 오르고 내리는 것이 삶의 모습입니다. 인생의 모습이죠. 올라가는 것을 동경한 적이 있나요? 라고 했는데요. 음, 올라가는 것을 동경한 적이 있나요? 좀 새삼스러운 질문인 것 같죠. 왜냐하면 인간은 늘 올라가는 것만 동경하죠. 늘 올라가는 것을 동경하고 또 그렇게 살아요. 덜컥 파랗던 하늘이 정지 영상으로 멈추기 직전까지 가장 먼 곳을 밟기 바로 전이라고 했는데요. 음, 시소가 올라갈 수 있는 그 경계 지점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시소가 올라가는데도 한계가 있듯이 인간이 올라가는데도 늘 한계가 있죠. 바로 그 직전까지. 또 가장 먼 곳을 밟기 바로 전이라고 했는데요. 가장 먼 곳, 아, 가장 먼 곳. 우리는 가장 먼 곳을 어떻게 보면 가장 먼 곳이 어떤 곳일까요? 가장 원대한 곳? 어, 또 어떻게 보면 멀리 나가야 하는데 음, 올라가는 데만 정신이 팔려서 가장 먼 곳을 밟기 전이라고요. 음, 힘차게 발을 뻗는 것과 그 마음을 멀리 두는 건 또 다른 일이라. 어디를 향해 올라가는지 물어본 적이 없어요 라고 했네요. 힘차게 올라간, 힘차게 발을 뻗는 것, 그러니까 높은 곳을 향해서 발버둥, 좀 발버둥 친다고 해야 될까요? 높은 곳으로 올라가려고 하는 것과 그리고 마음을 멀리 두는 것이라고 해요. 높은 곳은 우리가 높은 곳, 왠지 좀 탐욕이 있고 외로움이 있는 곳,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런데 마음을 멀리 두는 것이라고 하는데, 음, 먼 곳은 어떤 곳일까요? 원대한 곳. 그러니까 수직, 높은 곳은 수직적인 곳이고 먼 곳은 좀 수평적인 곳이죠. 그래서 원대하고 어떤 관대함이 자리하는 곳이 아닐까 생각해 봅니다. 어디를 향해 올라가는지 물어본 적이 없어요.
어, 올라, 왜, 뭐, 왜, 왜 어디를 향해 올라가는지 물어본 적이 없다고 말했을까요? 음, 어디로 올라가는지 물어본 적이 없대요. 올라가는 건 늘 방향이 같죠. 위로 위로. 그리고 목적지도 아마 같을 거예요. 그 목적지가 뭘까요? 어, 끝없, 끝없는 어떤 위로, 위, 위로 올라가는 것에 대한 끝없는 어떤 음, 탐욕이라고 볼 수도 있을 것 같고, 욕망, 뭐 또 그런 것일 수도 있을 것 같고, 그런 목적지가 올라가는 건 늘 방향이 같고, 목적지는 끝없는 욕망의, 욕망일 수도 있겠죠. 그래서 뭐 굳이 물어볼 필요가 없을 것 같아요. 네. 롤러코스터와 대관람차를 탈 때 목적지를 묻지 않는 것처럼 오래돼, 오래전 죽은 나무로 만든 시소 위에 앉아서 말이에요 라고 했어요. 음, 롤러코스터. 롤러, <clears throat> 롤러코스터는 뭐 높은 곳에서, 글쎄요, 이 롤러코스터도 놀이기구이기도 하지만 어떤 높은 곳을 오르내리는 것이죠. 대, 대, 대관람차도 올라갔다 다시 내려오는 것이고, 그러니까 높은 곳에 올라가기 위해서 대관람차든 롤러코스터든 높은 곳에 올라가기 위해서 어떤 좀 좁은 공간에 갇혀서 그 좀 순종적이 되어야만 하죠. 대관람차 타거나 롤러코스터 타면서 어, 순종적이지 않으면 사고 나겠죠. 그래서 그런 곳을 롤러코스터 타거나 대관람차 탈 때 어, 시키는 대로 하지 질문을 하지는 않죠. 그래서 가는 곳이, 즉 올라가는 곳이 에, 다 똑같죠. 롤러코스터를 타든 대관람차를 타든 어, 가는 방향은 똑같아요. 내려올 때도 똑같이 내려오고, 그러니까 굳이 질문이 필요하진 않을 것 같아요. 늘 올라, 늘 그렇듯이 올라가는 것들은 방향이 똑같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음, 그런데 만약에 올라가는 것이 위라는 방향, 위로, 위로 올라간다는 그 방향, 방향이 똑같지만 만약에 멀리 가는 것, 그러니까 높, 가장 높이 올라, 높이 올라가는 것은 방향이 같다면 멀리 가는 것들은 방향이 다 다르죠. 예, 다 다릅니다. 그래서 목적지를, 어, 그래서 목적지를 묻지 않는다고 말해요. 오래전 죽은 나무로 만든 시소 위에 앉아서 말이에요 라고 했네요. 시소도 마찬가지죠. 놀이터에서 올라가는 것들의 목적지는 빤하죠. 또 그 놀이터라는 것은 어떤 우리의 삶의 공간을, 인생을 놀이터라고 이렇게 상상해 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놀이터는 높이에 묶인 유배지. 참 멋진 표현이네요. 놀이터는 높이에 묶인 유배지라고요. 놀이터에는 항상 그 놀이기구들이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 것들이 있고, 또 어찌 보면 어, 놀이터는 우리 인생의 시간과 어떤 공간이, 그러니까 우리의 삶의, 삶의 공간으로 본다면 어떤 높이에 넋이 팔려서, 즉 높이 올라가는 것에 넋이 팔려서 어, 멀리까지는 멀리 가지 못하는 어떤 유배지다라고 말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이라는 것이, 그렇죠. 놀이터를 우리의 삶으로 한번 생각해 봐요. 음, 우리의 삶이라는 것은, 그러니까 사람들은 그런 인생의 공간에서 높이 올라가는, 높이 올라가는 것에 정신이 팔려가지고 어, 그, 그 높이 올라가는 것에 묶여있는 우리의 삶이 유배지라고 해요. 음, 유배지. 유배지의 의미가 조금 말이 통하나요? 유배지 같다고요. 음, 그러니까 유배를 가게 되면 그 유배지에서 벗어날 수가 없죠. 그 안에서만 살아야 해요. 어느 정도 제한된 공간에서, 어, 그 제한된 공간에서만 살죠. 멀리 떠나지 못한 놀이들이 박혀 있어요 라고 해요. 멀리, 높이만 추구한 나머지 먼 것에 대한, 멀리 나아가는 것에 대한, 어, 나아가지 못하고 그 놀이들이 박혀 있다고요. 한마디로 높이의 정신을 빼앗겼으니까요. 아이들은 숲보다 낮은 그네를 타고 얕은 철봉으로 돌아, 철봉을 돌아 굴 둥글게 떨어져요 라고 했네요. 숲은 공간이죠. 숲은 또 높이 올라가기만 하는 게 아니라 숲은 내려오기도 하고 올라가기도 하는 곳이고 또 멀리 가는 곳이기도 하죠. 그런데 숲보다 낮은 그네를 탄다고요. 그네는 우리의 삶이 오르내리는 모습과 비슷하죠. 그네도 늘 올라갔다 내려왔다 높은 곳을 추구하지만 항상 다시 내려와야, 내려와야만 하죠. 그러니까 숲은 멀리 가는 수평이라면 오르내리는 그네는 높, 높은 곳을 추구하는 것은 숲보다도 낮, 낮은 것이죠. 그러니까 멀리 높이 올라가는 것에 대한 추구는 멀리 갈 수 있는 것보다 음, 낮아요. 얕은 철봉을 돌아 둥글게 떨어져 내리죠 라고 했네요. 인생이라는 놀이터에서 아무리 높이를 추구해 봐야 먼 곳보다는 낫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정말 시인이 그렇게 생각하고 어, 썼는, 쓰지는 않았겠죠. 제가 그렇게 보고 있어요, 시를. 아무리, 아무리 그 높은 곳을 추구하는, 추, 높은 곳을 추구하면은 그것이 아무리 제 아무리 올라가도 한계가 있고, 그 높은 곳은 먼 곳, 넓은 곳, 그렇죠. 그런 곳보다 더 낫다라고 어, 제가 설명하고 있습니다. 음, 눈이 없는 기린과 입 벌린 녹색의 악어 사이. 여기도 마찬가지죠. 눈이 없는 기린이라고 해요. 물론 뭐 눈이 없진 않겠지만 눈이 없는 기린이래요. 입 벌린 녹색의 악어, 뭔가 좀 눈이 없는 기린, 좀 맹목적인, 우리가 맹목적이다라고 말하는 게 어, 목, 눈목자 쓰잖아요. 맹목, 그러니까 눈이 없는 거죠. 맹목적이라는 말은 맹목적인 높이에 대한 추구. 그러니까 기린이 그렇게 목이 길어진 게 왜 목이 길어졌어요? 그 이유는 높이 있는 곳에 풀을 뜯어 먹으려다가 진화를 그렇게 한 것이죠. 그러니까 늘 높은 곳만을 맹목적으로 추구했기 때문에 음, 기린의 목이 그렇게 길어졌어요. 그래서 마찬가지로 여기도 눈이 없는 기린이라고 말한 것은 네, 맹목적인, 그러니까 높이에 대한 맹목적인 추구, 네, 그걸 말하는 것 같고요. 입 벌린 녹색의 악어, 악어 사이라고 해서 입 벌린 녹색의, 녹색의 악어 사이. 음, 입 벌렸다, 입을 벌렸다라고 말하는 것은 어떤 입을 벌리고 있다 그러면 왠지 탐욕이 생각나죠. 그런데 녹색의 의미가 뭔지 조금 애매해요. 음, 그 사이에 있대요. 그 사이에서 차가운 높낮이로 기울어지는 그림자 속에서도, 그림자가 뭐죠? 그림자. 네, 차가운 높낮이로 이 기울어지는 그림자 속에서도 이렇게 말했어요. 이렇게. 어, 여기 위에서 기린은 높이를 추구하는 동물이고, 녹색의 악어는 좀 낮은 곳에 있는 키가 작은 좀 옆으로 가는 동물이죠. 옆으로. 그걸 말하는 것 같기도 해요. 음, 그 사이에 차가운 높낮이로 기울어지는 그림자 속에서도 시간의 어떤 흐름 때문에 생기는 어떤 그림자, 그림자라는 것은 허상이죠. 진짜가 아니라 허상. 아, 진짜는 그림자, 그림자를 만드는 것이겠죠. 음, 그런 허상 속에서도 물이 흐르고 형체를 그려요 라고 말했습니다. 음, 물이 흐르고 형체는, 아니, 빛은 형체를 그려요 라고 말했어요. 그러니까 시간이 흐르고 또 공간은, 공간에는 빛이 형체를 만든다는 것은 공간을 말하는데, 음, 그러한 허상 속에서도 시간과 공간은 제 역할을 수행한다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어둡게 올라가는 나는 짧은 시간 끝에서, 어둡게 올라가는 나는 짧은 시간 끝에서 당신보다 더 빨리 늙어가는 중입니다. 어둡게 올라간대요. 음, 높이를 추구하는 삶은 늘 그렇게 어둡습니다. 그런데 짧은 시간의 끝에서, 짧은 시간의 끝이 뭘까요? 음, 지금까지 살아온 시간이, 인생이 그렇게 길진 않겠죠. 그래서 현재를 말하는 것 같아요. 음, 현재가, 어, 살아, 삶에서 현재가 가장 끝이잖아요. 그래서 짧은 시간의 끝에서, 즉 살아온 과거를 살아서 현재를 말하는 것 같아요. 당신보다 더 빨리 늙어가는 중입니다. 네, 이거는 더, 당신보다 더 빨리 늙어가는 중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은 아무래도 어, 높이를 동경한 결과가 음, 가슴 조이고 늘 <clears throat> 음, 욕망에 시달리고 그래서 더 빨리 늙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해요. 이때 당신은 시적 대상인데 음, 뭐랄까요, 높이를 추구하지 않는 어떤 그런 존재겠죠. 음, 딱히 어떤 뭐 시인은 어떤 대상을 말하고 있었는지는 모르겠지만 저는 이게 어떤 그 높이가 아닌 어, 어떤 멀, 먼 곳으로 가려는 어떤 먼 곳을 말하는 것처럼 보여요. 그래서 높은 곳을 추구하는 결과로 당신보다 더 빨리 늙어가고 있는 중입니다 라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가끔 내려가 보는 거예요. 네, 이제 늙어가니까 음, 내려가는, 내려갈 줄도 아는 마음이 생겼어요. 그죠? 이렇게 당신보다 더 빨리 늙어가니까 이제는 가끔 내려가 보는 거래요. 음, 이제는 이제야 겨우 내려갈 줄 아는 마음도 있고 그런 여유도 또 지혜도 생겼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동그랗게 짓이겨진 이끼의 위치 아래, 가끔 내려가 보는 거라더니 동그랗게 짓이겨진 아, 이끼의 위치 아래. 이끼를 보신 적 있나요? 이끼. 동, 이끼라는 것은 어, 모든 생명들 중에서, 모든은 아니겠지만 물론 지하에 사는 것도 있으니까 지상에 사는 모든 생명들 중에서 가장 낮은 곳에 사는 어떤 그 식물이죠. 이끼를 무슨 식물이라고 그래요? 지의류라고 해요. 네, 또 식물 읽어주는 시인 유튜브 운영자로서 이끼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끼, 식물 읽어주는 시인 유튜브 좀 어, 오시면은 많은 식물들을 접할 수 있어요. 시는 식물, 곤충, 뭐 새 이런 어떤 대상들의 이름들을 많이 알고 있는 게 참 유리한 것 같아요. 예, 많이 나오죠, 시에. 특히 새와 식물 이름은 아주 많이 나오죠. 지의류라는 것은 음, 땅을 덮고 있는 식물을 말하죠. 그래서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한 식물이 이끼입니다. 그래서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한 식물, 가장 겸손할 수도 있겠죠. 그리고 동그랗게 짓이겨졌다고 그래요. 근데 또 이렇게 말하는 걸로 봐서 가장 낮은 곳에 있는 존재, 또는 어떻게 보면 가장 약한 존재라고 말할 수도 있겠죠. 동그랗게 짓이겨졌다 이렇게 말하는 거. 동그랗게 어, 어떻게 보면 울타리 속에 어떤 그 동그란 울타리 속에 구속되어서 탄압받고 있는 이런 말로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가장 낮은 곳에 위치한 것이니까요. 녹슨 용수철과 나비의 날개. 녹슨 용수철. 용수철이라는 것은 이게 좀 통통 튀어 올라가는 성질, 절대 안 내려가죠. 이렇게 용수철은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이렇게 탄력이 있어서. 그런데 녹슨 용수철이래요. 음, 높이에 대한 어떤 동경하는 힘을 잃어버린 것 같아요. 용수철이. 그리고 힘을 잃고 나니까 나비의 날개라고요. 나비는 아주 가벼운 존재죠. 그리고 어떤 공간을 자유롭게 날아다니고 올라가기도 하고 내려갈 줄도 알고 또 멀리 나갈 줄도 아는 그런 가벼운 존재입니다. 매몰된 습지가 자유롭게 부유하며 떠오르도록. 습지, 매몰된 습지. 습지는 아주 낮은 곳인데 또 생명이 사는 곳이기도 하고, 근데 그게 매몰된 습지래요. 그런 어떤 낮은 곳에 촉촉히 젖어 있는 그런 생명들의, 어, 생명들이 매몰되어 있었는데 자유롭게 부유하며 떠오르도록 이렇게 말해요. 발 디딤이 없는, 발 디딤이 없는 한 칸마다 당신을 향한 깊이가 높이로 기화하고, 당신을 향한 깊이래요. 당신. 높이를 추구하지 않는 존재겠죠. 깊이가 음, 뭐 사랑하는 다, 대상일 수도 있겠죠. 사랑이 깊고 또는 뭐 사랑이 깊고 낮고 이런 말 표현하듯이 어, 높이로 기화하고, 이 말은 깊이와 높이가 좀 그 가볍게 자유로워져, 자유로워진 것을 말하고 있는 것 같아요. 기화한다고 하잖아요. 음, 매몰된, 어, 제가 이게 이걸 안 보여드리고 있네. 발 디딤이 없는 한 칸마다 당신을 향한 깊이가 높이로 기화하고, 그러니까 깊이와 높이가 가볍게 자유로워지는 거죠. 기화, 공기처럼 바뀌고, 음, 비명처럼 자라는 어린 잎들이 비명처럼 자란대요. 비명처럼. 음, 그러니까 빨리 자라고자 해서 빨리 자라고 싶은 그 아우성을 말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자라는 어린 잎들, 어린 잎들이 밤새 날고 있다는 착각으로 웅성거리도록, 네, 자유를 느끼면서 소란, 소란, 어떤 소란 피울 수 있도록 이란 말로 보입니다.
당신이 내리면 허공, 나는 어느새 제한된 공중으로 떠오릅니다. 이게 참 말을 어, 참 자유롭게 어떤 그 뭐죠? 이렇게 그 좀 새로운 느낌이 들죠. 당신이 내리면 허공이래요. 음, 그리고 나는 어느새 제한된 공중으로 떠오른다. 공중이 제한되었다라고요. 끝없이 올라가고자 하는 그런 욕망의 공중이 아니고 제한된 공중이라고 해요. 그리고 당신이 내리면 허공이라고 해요. 당신이 내리면 허공. 그러니까 높이가 자리를 비우면 거기가 허공이 되겠죠. 높이만 어떤 그 추구하는 것이 아니라 높이와 깊이가 또 그 어떤 그 정도를 조율하면서 교차하고 또 교직하고 어떤 사, 어떤 시공, 시간과 공간의 삶을 어, 조직하는 거죠. 공중으로 떠오른다라고 말하는 걸로 봐서 그 정도를 어, 조절하고 음, 그렇게 한답니다. 네, 지금까지 어, 이천이십삼 경상일보 신춘문예 시 당선작 시소 김현주 시인의 시를 함께 감상해 봤습니다. 감사합니다.